네, 졸부고요. 자, 최근에 추가 매집 시그널 드렸던 요 도지코인 보시다시피 십이 퍼센트 수익 나와줬습니다. 최근에 이틀 연속 요렇게 장대 양봉 나와줬죠. 그래서 졸부의 정보방에서는 상승 추가 매집 싹 다 잡아드렸습니다. 그리고 현재 자, 솔라나도 보시다시피 모든 이평선 정배열 만들어주면서 상승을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. 자, 그런데 저 졸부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, 보시다시피 이미 이전에 한번 시그널 드리면서 저점에서 매수했다라는 거예요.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죠. 그 외에 다른 종목들 보세요. 뭐 에이셔, 디센트럴랜드, 폴카닷, 메이플 파이낸스, 크로노스, 멘틀 전부 다 꾸준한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벌써 사십억을 돌파했어요. 계좌로 이렇게 실제로 인증하는 곳은요, 단언컨대 저 졸부밖에 없습니다. 꾸준하게 계좌 인증하면서 계좌 우상향하는 모습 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긴 말 필요 없습니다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들어오세요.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매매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